이 자리는 또 제가 찬양하러 올라올 때는 별로 안 떨리는데 뭐 말을 하러 올라오면 참 떨리는 자리 같습니다. 같이 서 있었는데도 영 다른 것 같아요. 입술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예, 오늘 간증하러 나온 조현진 집사입니다. 그 이 자리에서 제가 지금 세 번째 서는데 어, 처음 간증할 때는 제 삶을 함께 나누었고요. 우리가 두 번째 또 찬양의 삶을 함께 나누었고, 오늘은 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 주셨던 하나님의 그 복과 그 은혜들을 함께 좀 누리는 시간, 어, 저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우리가 이 말씀은 너무 잘 아는 말씀이고 우리가 이월 달경에 큐티했던 말씀의 내용입니다. 어, 이 시편은 아삽의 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라고 일 절에서 시인이 고백합니다. 그런데 실상은 악인이 더 형통하고 어, 심지어 장수하다가 평안한 죽음을 누리는 것을 보고 어, 시인은 시편, 저, 시험에 빠집니다. 그러나 시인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대면할 때에 이 비밀한 것들이 비로소 또 풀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악인의 형통함이 어, 잘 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그 악인의 형통이 어, 꿈속의 꿈과 같은 신기루일 뿐이며 그들의 결국은 비참한 어, 파멸뿐이라는 것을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할 때 알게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고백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어, 이 시편의 말씀의 내용은 사실은 우리 성도라면 누구라도 예, 살아가면서 생각하게 되는 고민이 아닌가 싶어요. 왜 악인이 더 잘 될까? 그러나 성도에게는 어, 가장 복된 그 삶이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어떤 그런 기준이 아니라 또 성공하는 삶이 예배로 성공하고 또 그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는 삶이 가장 또 복된 삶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또 예배로 통해서 또 삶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들로 우리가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미 글로리 교회는 또 말씀과 기도 그리고 경배를 통해서 이미 우리 하나님과 또 동행하며 또 그런 교회입니다. 지금 어, 개인적으로는 성경을 전체적으로 좀 깊이 있게 묵상하기 위해서 또 지나가는 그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큐티를 남들보다 조금 더 지금 길게 올리고 있는데 조금만 참으시면 곧 끝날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인생은 누구나 우리가 처음 살아가는 인생이고 한 번뿐인 인생을 삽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또 잘 살고 싶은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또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요로움과 어, 또 우리가 복을 또 누리고 또 살아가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또 마음들이 어, 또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의 기준과는 또 조금 다른 또 가치로 살아갑니다. 또 조금 전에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 속에서 세상의 복은 말 그대로 우리가 또 잘 먹고 잘 사는 거잖아요. 남들보다 또 더 좋은 집에서 더 좋은 차 타고 또 아무런 걱정 없이 살아가는 또 그런 삶이 음, 또 잘 사는 복이라면, 성경에서 말하는 또 복은 그것과는 또 조금 다르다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던 그 감동대로 몇 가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창세기에서 요셉의 삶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대로 배다른 그, 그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아버지의 심부름을 받아서 나가, 나섰던 그 길에서 어, 형들에게 버림받고 또 애굽에 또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팔려갔던 그 보디발의 집에서 어, 누구보다도 신실하게 일했지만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또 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장면들 뒤에서 저를 집중하게 만드는 또 하나의 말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바로 여호와께서 함께 하셔서 그가 형통했다, 이렇게 말하는 또 내용의 그 구절이 저를 이렇게 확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요셉의 삶을 총리가 되기 전까지의 삶을 보면 어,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실패한 인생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또 다른 말로 하면 재수가 되게 없어가지고 꼬여버린 또 삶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또 그가 형제들에게 버림받았지만 구덩이에 빠졌지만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를 형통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또 아, 그래서 제가 말씀을 보면서 아, 이렇게 삶에서 거치는 것이 없는 상태가 형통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것 자체가 형통한 삶, 복이 있는 삶이 아닐까 제가 그렇게 알고 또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도할 때에 요셉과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또 되어지고 풀어지는 일들, 그 형통이 또 제 삶에 있기를 늘 저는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편 일 편의 말씀입니다. 어, 시편의 그 광대한 백오십 편을 시작하면서 일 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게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들을 소개하고 있잖아요. 어, 우리 같이 한번 일 절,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여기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소개하고 있는데 너무 잘 이렇게 정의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첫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이 뜻이 아슈레 이런 뜻입니다. 이게 제가 하다가 어, 발견하긴 한 건데 어, 죄송합니다. 저는 뭐 목사님도 아닌데 이게 뭐냐면 복되다 이런 감탄사와 같은 겁니다. 가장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거를 앞에서 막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라고 소개하는 겁니다. 성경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을 가장 복 있는 사람이라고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철 따라서 열매를 맺을 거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너무 잘 알고 있는 이 요셉의 이야기와 그 시편 일 편에 있는 이 말씀이 어, 저에게는 사실 좀 큰 울림이었습니다. 너무 잘 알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시 묵상하게 될 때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갈 텐데 어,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까 하는 고민들은 다 하지 않습니까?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그 어, 우리의 그 고민에 대한 정답지, 어, 표준정과 뭐 이런 거 아시죠? 답을 이렇게 탁 보는 듯한 예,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우리가 살아갈 때 복 있는 삶이 어떤 삶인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 그리고 어, 말씀을 주여 없이 묵상하는 삶, 이것이 가장 복된 삶인 것을 어, 제가 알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것들을 우리가 살아내는 이제 살아내는 것이겠지요, 그죠? 어떻게 살아낼까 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사실 뭐 선물을 하나 준비해야 되는데 못 준비했는데 큰일 났는데 퀴즈 한 가지 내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 이제 성경을 어, 일독한 때가 있습니다. 언제 제가 일독을 했겠습니까? 참고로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모태신앙. 예. 좀 힌트를 드리자면 모태신앙. 언제 했을까요? 아, 중학교. 어, 할렐루야. 예. 세 살 없습니까? 세 살. 세 살. 어, 어. 예. 예. 스무 살 때 처음 말씀을 일독했습니다. 너무 부끄러운 제가 고백입니다. 사실은 교회 안에서 제가 계속 자랐고 어, 교회 안에 늘 거했지만 말씀을 읽은 건 스무 살 때 처음 읽었습니다. 어, 이제 여름, 여름 성경학교 스무 살 되면 우리가 교사를 다 하잖아요. 그래서 교사 강습회, 교사 하려고 교사 강습회를 갔는데 강사 목사님으로 오셨던 분이 어, 저희에게 이렇게 좀 외람되지만 질문을 한 가지 하셨, 하신다고, 혹시 여기서 성경을 오십 독 이상 하신 분이 계시냐고 손 한번 들어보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도 없었어요. 십 독 이상 하신 분 계시냐고. 당연히 한 명도 없더라고. 오 독 이상 하니까 한, 한두 명 이렇게 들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조금 이렇게 화가 나셔서 그러면 일 독 이상 하신 분은 계신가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어요. 사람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 당시에 교사, 제가 스무 살 때니까 처음 이제 교사 다 할 때 이럴 때고 우리가 막 이제 교회가 뜨거울 때잖아요. 그래도 말씀을 많이 읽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부끄러워서 손을 안 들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목사님께서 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영혼을 우리가 책임지는 교사의 일을 감당하는데 말씀도 모르고 읽지도 않고 어떻게 교사를 하냐고 막 혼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좀 충격을 받고, 저는 사실 교회에서 여러 가지 파트와 분야가 있다고 생각해서 거기에 좀 집중하면 되지 말씀은 교사들만 하면 읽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말씀에 제가 동의하고 그의 다 발라가지고 한 십 분 일찍 마치면 그것 전체적으로 다 읽게 하고 막 큰 소리로 하는 애들한테 시상하고 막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는 막 그러면 이제 입에 익으니까 애들 말씀을 좀, 좀 이렇게 암송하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두 번째로 했던 게 뭐냐면 말씀을 좀 읽게 하자 해서 처음부터 다 읽자 하면 절대 안 할 거니까 요한복음이 신앙의 우리 정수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좀 읽게 하고 싶은데 요한 볶음밥 뭐 비벼내기 이런 식으로 이름을 이상한 거 만들어 가지고 애들한테 뭐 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 읽은 애들한테 또 시상하고, 그러면 조금 더 진행해서 신약을 다 읽자. 그러면 이제 또 시상하고, 그 이제 다음 해에 안 되겠, 안 되겠더라고. 욕심이 나서 이제 안 되겠어서 성경을 일독을 한번 합시다. 그 교사들 다 불러 모아놓고 성경을 일독하는 친구들한테는 우리가 좀 시상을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 시상을. 그래서 애들한테 공약을 걸었어요. 여기 다 있으면 아, 평상시에 부모님한테 받을 수 없었던 상당한 금액의 선물을 요구해라. 두 번째, 어, 장학금을 줄게. 십만 원 돈으로. 그다음에 세 번째는 크리스탈 예쁜 패를 만들어가지고 거기 상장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주기로 공약을 했어요. 성경 다 읽은 친구들은 저한테 오라고. 오면 이제 애들한테 그 이제 인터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인터뷰하면 정말 다 읽었냐? 성경 봤지? 거짓말하다가 잘못된 사람들 그 좀 나오더라 아이가. 그래. 똑바로 말해라. 지금 똑바로 말해라. 다 안 읽었으면 다시 하면 되니까. 빠뜨린 데 있으면 생각나면 찝찝하면 다시 얘기하라고. 그래가지고는 다 읽었다고 하면 이제 제가 인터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에이포지 가져오게 해가지고 글을 적어요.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어, 읽게 된 계기. 첫 번째, 읽게 된 계기, 읽으면서 좋았던 점, 읽으면서 힘들었던 점, 앞으로 어쩔래. 이제 이거 딱 해가지고 이제 합니다. 각오를 딱 적어오게 합니다. 그래가지고 인터뷰하면, 근데 적어오게 해서 담임 목사님 이제 저는 찾아가서, 목사님 애들이 이제 말씀을 다 읽었는데 평생에 처음 읽었는데 가만히 놔둬갖고 되겠습니까? 시상을 하는데 교회에서는 돈 달라 소리 안 할 테니까 그냥 시, 광고할 때 시간만 좀 주십시오. 시간만 주시면 애들이 그 읽어왔, 그 목사님이 시상을 직접 하시고, 그리고 어 애들이 그 적어왔던 그 글귀들을 직접 마이크 들고 읽게 합니다. 읽게 하면 주로 내용은 이렇습니다. 뭐 성경 아빠도 읽으라 하고 선생님도 읽으라 하고 그래가지고 억지로 읽기 시작했는데 읽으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웠는데 그래도 자꾸 읽다 보니까 아 그래도 또 말씀을 내가 읽었다는 뿌듯함이 있고 뭐 좋았다 뭐 이래가지고 마지막에는 앞으로는 내가 성경을 백 독 하겠습니다. 오십 독 하겠습니다. 주로 이거 아무리 와도 이 패턴에서 벗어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뒤에서 시상 여기 혹시나 여기 시상하는 내용이 있대. 요게 이제 시상하는 내용이고 글 패 있죠, 패. 저 상품 한금 받았죠, 그죠? 돈도 있습니다, 저기. 예. 여기 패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상패. 저기 보면 내용 이렇습니다. 즉 글귀도 이제 다 만들고 아이들한테 저렇게 자기가 가장 좋아 말씀을 읽으면서 가장 좋아했던 성경 구절을 한 절 뽑아오게 해가지고 직접 적었어요. 이제 저건 이제 하영이가 제일 읽으면서 이렇게 감동받았던 말씀들 한 구절 해서 저렇게 해가지고 앞에서 시상하고 뭐 이렇게 했었습니다. 저는 이제 뒤에서 이제 성경 할 때 뭐, 뭐 오십 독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백 독 읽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뒤에서 이제 기도하죠. 우리는 아멘. 뭐 지금의 모습은 저럴지 몰라도 하나님 이십 년 뒤에 삼십 년 뒤에는 정말 그런 사람 될 줄로 믿습니다 하고 뒤에서 막 저는 기도하고 우리는 그러고 있고, 이제 저기 아까 사진에 나왔던 저는 총무했거든요. 총무. 일부러 부장 시켜도 부장 절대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부장하면 제가 뭐 하자 하면 선생님들이 다 부담 느끼거든요. 근데 같은 교사가 하자 그러면 아무 말을 못 하니까. 근데 이제 대신에 우리 부장 집사님은 저 때문에 돈 되게 많이 썼습니다. 그래갖고 저게 교회 재정으로 한 게 아니고 말씀사랑 장학회라고 사조직을 만들어가지고 개인 돈을 내가지고 애들한테 말씀을 읽게 하려고 저렇게 했던 거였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또 그 다음에는 이게 말씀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아이들을 좀 바꾸었으면 좋겠는데, 말씀이 아이들을 다루어가는 삶을 우리가 경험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했는데, 집사람이 이제 그 중고등부 아이들 찬양팀을 이렇게 교제하고 가르치고 하는 도중에 큐티를 활용하더라고요. 제가 컨닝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아 저거 저러면 되겠구나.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가르치면 되겠구나 하는 것들을 제가 좀 이렇게 인사이트를 받고 그 따라했습니다. 교사들 다시 또 모아놓고 우리 이제 큐티 해야 됩니다. 큐티 합시다. 그래서 점에 고매 막 다 사가지고 저학년들 고학년들 나눠가 선생님들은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자고 그래가지고 큐티를 한 이 년 동안 하고 저는 이제 글로리교회로 <laughs> 오게 됐는데, 그 큐티를 우리가 하면서 제가 느낀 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로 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하나님의 그 우리를 향하신 마음은 어떠신가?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한가? 이것들을 하나님께서 깊이 이렇게 보여주시더라고요. 남는 게 결국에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두 번째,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까? 요 딱 두 가지가 남는데, 여기에서 주셨던 하나님 저에게 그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것들을 잠깐 나누자면, 어, 요한계시록 우리가 큐티할 때 한 몇 년 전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말씀이 너무 어렵고 계시록 말씀은 선입견이 딱 있잖아요. 우리를 향한 무서운 말씀이야. 근데 이제 보면 볼수록 우리를 향한 사랑의 메시지라는 것들을 또 우리가 알게 되고, 계시록 우리 그 삼 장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지나고 사 장에 들어갔을 때 천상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딱 열어주시고 그것들을 글로 이렇게 정리하는데 그 글이 이렇게 눈에 확 들어와서 저를 이렇게 확 사로잡아가지고 한 두 달 동안은 제가 뭐 이렇게 매일 울다시피 하고 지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과 그 예배의 장면들, 아, 그것들이 너무 감동이 너무 커서 가게에 앉아있어도 울고 집에 와도 울고 차에서도 울고 계속 우니까 손님들은 가게 들어오면 집에 상당했는가 싶어가지고 말을 못 붙이고 뭐 하여튼 그렇게 이렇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또 그런 은혜들을 또 한번 부어주셨고, 그 얘기는 제가 지난번에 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최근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레위기 우리 이십사 장 그때 큐티할 때쯤 그때 내용이었는데 레위기가 참 어려웠지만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부어주셨던 은혜가 참 컸습니다. 그 제가 이제 공구상을 하면서 납품을 하는데 철사를 납품한 업체가 하나 있었어요. 스텐 철사를. 정말 얼마 안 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우리가 하지도 않은 품목이라서 정말 귀찮은데 따로 사면 좋겠다고 얘기했는데 굳이 사달래요. 그래서 그 스텐 철사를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납품을 해줬어요. 근데 그 작년 십이월쯤이더라고. 근데 얼마 전에 그때쯤에 전화가 와서 철사가 녹이 슬었는데 지금 문제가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철사 교체하면 되지 뭐 아니면 뭐 이거 보고 뭐 우리 어떻게 하라고요 하니까 배상을 해달라는데 공장에 지금 빨리 오래요. 가보니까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는 게 병을 만드는 공장인데 플라스틱 모든 제품에 들어가는 병, 서울우유면 서울우유, 무료 캔커피면 커피, 그 병을 만드는 공장인데 이만큼 막 다 재놨는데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이렇게 그걸로 덮어놓고 그 프레임을 이렇게 안 날아가게끔 묶어놓는 게 철사, 그 철사더라고. 녹이 슬면 뚜껑을 안 닫겠으니까 거기에 혹시나 녹물이 들어가면 이제 뉴스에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이물질이 서울우유에서 나왔다 이러면 이제 막 이게 일이 일파만파 엄청 커지는 거잖아요. 가보니까 이제 좀 상황은 파악이 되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이걸 배상 얘기까지 나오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이게 뭐 어떡하라고. 그래서 이제 막 배상 얘기하니까 그 담당자는 제가 이제 본, 본사에다가 보고하고 바로 얘기하게 하라고. 그러면 저는 어떻게 이거, 이걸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뭐 그렇게 대응하겠다니까 하여튼 막 화를 막 내요. 그래가지고는 제가 일단 갔다가 아무 소리 안 하고 이제 보고는 가게로 돌아왔어요. 근데 아, 이렇게 마음이 확 무너지는 거예요. 그게 왜 그랬냐면 코로나를 우리가 지나면서 괜찮았지만 가게에 뭐 돌아가는 전반적인 상황이 기도하고 또 우리가 또 은혜 아래서 살았지만 어, 그 작은 업체들이 좀 이탈되는 일도 있었고 좀 아, 딱 느끼기에 아 지금 조금 위기다 하는 것들을 제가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애써 외면하고 괜찮을 거야 기도하고 덮었던 것들이 이거하고 이렇게 확 합쳐지니까 이제 이게 확 무너지더라고. 마음이 너무 악소리도 못 낼 정도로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순간에 그게 딱 무너지는데 이제 그러면서도 어 이제 다음 날 또 새벽 기도하러 와도 기도도 안 되는데 그저 그냥 하나님 앞에서 그냥 우리가 찬양 소리에 맞춰서 경배하고 예배하고 그냥 기도하고 그리고는 어 이제 다음 날 또 토요일, 그날 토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말씀 앞에 앉았는데 하나님 레위기 이십사 장의 말씀을 큐티하게 하시면서 본문을 주셨는데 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 제사장들과 성소에 대한 규례, 규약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제사장들은 어, 그 성소에서 그 등잔대의 등불을 꺼뜨리지 마라. 순수한 기름을 가지고 꺼뜨리지 못하도록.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내용이었어요. 이제 하나님 그 이스라엘의 진영 사이에 하나님의 성막이 중간에 있고 하나님의 성막이 중간에서 이렇게 밤새도록 이스라엘을 향해서 비추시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시잖아요. 저게 저한테 어떻게 왔냐면 아무도 일하지 않는 이 깜깜한 밤에 아무도 일하지 않는 것 같은 이, 이, 시, 이 시간에도 나는 너를 위해서 일하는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진, 진짜 그 말씀이 이렇게 나는 너에게 그런 하나님이야 이렇게 딱 선포하듯이 말씀하시는데 얼마나 말씀이 위로가 되는지, 그렇군요 하나님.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넘어갔던 그 다음 장면이 어떤 내용이냐면 그 진설상 위에 떡상 위에 이스라엘의 그 이름들이 새겨진 떡을 여섯 줄로 여섯 개씩 두 줄로 이렇게 쌓아 올리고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 앞에 올려지게 하잖아요. 그게 이제 뭐냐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처럼 하나님 그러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늘 내 이름이 새겨진 이 이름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또 내 삶 가운데서 새겨진 이 삶들을 하나님께 내가 드리겠습니다 하는 자연스러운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나는 그런 하나님이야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레위기 이십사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것에 대해서 또 결심하게 하셨던 또 내용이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몇 년 전에 또 이렇게 큐티를 계속 우리가 하고 있는데 어, 거룩에 대한 그 적용이 계속됐어요. 뭐 어떻게 되냐면 뭐 거룩 큐티 다 하고 나면 마지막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자. 뭐 거룩한 예배를 드리자. 거룩한 뭐, 뭐 예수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도 덧입자. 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이게 어떤 의미냐면 정말 성의 없이 적용하는 내용처럼 그냥 막연하게 너무 막연한 내용으로 탁 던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도 생각하기를 와, 너무 성의 없는 거야, 얘가. 근데 계속 거룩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거룩이 뭐야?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탁 했어요. 이건 그것도 모르나. 거룩은 하나님의 성품 아이가. 혼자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예, 하나님의 성품 아이가. 뭐 하나님의 성품대로 살면 좋은 거지. 뭘 그래? 이제 이러고는 제가 넘어왔는데 말씀을 쭉 읽다가 레위기 십구 장 말씀에서 제가 딱 걸렸어요. 소제목이 딱 있는데 레위기 어렵잖아요. 근데 너희는 거룩하라 이런 소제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룩이 지금 딱 궁금하던 차니까 정독해서 제가 다시 한번 딱 읽어봤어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어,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추수할 때 밭에 네 귀퉁이를 남겨두고 떨어진 이삭들을 줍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구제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거룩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좀 제가 받았던 두 번째 충격 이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간다는 게 그냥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 안에 물론 다 들어있는 거지만 실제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의 사랑의 실제적인 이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구나 하는 것들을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살아가는 게 거룩한 삶이구나. 그래서 어, 아내와 상의를 하고 특정한 달이 되면 특정한 금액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이런 거룩의, 거룩을 실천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작정할 수 있도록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이름은 있지만 어, 하여튼 하나님께서 그러한 거룩의 삶들 또 거룩을 실천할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들을 어, 하나님 또 저에게 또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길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적용할 때도 뭐 어떤 길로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많이 있잖아요, 그죠? 좁은 길과 뭐 넓은 길, 복 있는 사람의 길과 뭐 악인의 길, 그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길과 스스로 교만한 사람의 길, 뭐 이렇게 길로 이렇게 제가 참 표현을 많이 합니다. 지금은 잘 못하는데 어, 한때 등산을 제가 참 좋아해서 혼자 산에 이렇게 갔을 때가 좀 있었습니다. 특별히 팔공산 동봉을 참 사랑합니다. 예, 제가 그래서 등산하러 이렇게 가면 처음에 이제 우리가 초보 때는 길 따라서만 가면 딱 동봉 딱 나오잖아요. 그럼 한 시간 한 사십 분에서 두 시간 갔다가 뭐 먹고 딱 내려오면 딱 맞는 너무 쉬면 좋은 딱 그런 코스였는데 자꾸 몇 번 가다 보니까 아, 뻔한 길로 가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밑에서 보면 딱 보여요. 이제 중간쯤 올라가면 여기 동봉, 아 치고 여기 서봉 가면 여기서 분명히 다른 길로 내려가는 길이 이 길 말고 있을 건데 딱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있, 있겠죠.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 뒤에서 넘어오는 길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한날은 제가 결심을 하고 아 이제 오늘은 요렇게 동풍치고 서풍치고 다른 길로 내가 오늘 꼭 찾아내리라 하고는 갔습니다. 갔는데 어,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중간에서. 그래서 어디로 <laughs> 내려왔냐면 케이블카 다 타보시죠. 케이블카 팔공산 케이블카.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게 케이블카 내려오는 길이에요. 케이블카 내려오는 길 얼마나 그 바위길이고 그 험합니까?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laughs> 길을 찾았던 그런 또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길도 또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목자 삼고 우리가 또 살아갑니다. 살아가지만 어, 다 양 같기 때문에 또 골짜기 가운데서 우리가 헤맬 때도 있습니다. 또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의 말씀과 같이 어, 길이 아닌 곳에 우리가 서 있더라도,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 가운데 서 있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예수님이 그곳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함께 하시면 없는 것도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이 기도를 정말 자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서 있는 곳이 혹시라도 길이 아니더라도 잘못 들은 길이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이것도 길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제가 좀 선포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던 오늘 이 말씀이 제가 살아가는 오늘의 그 자신감이고 또 우리가 또 말씀을 동행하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가장 큰 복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